문화예술교육 기획보도 이어가겠습니다. 문화예술이 우리 삶에 더 깊이 스며들려면 어려서부터 교육 기회를 누리는 게 중요합니다. 어릴수록 교육의 효과가 더 크기 때문이죠. 특히 교육을 받고 난 뒤에 문화예술 친숙성 향상도는 이렇게 아동 청소년이 성인들보다 훨씬 높습니다. 그만큼 문화예술에 대한 거부감이 줄고 더 친근하게 접근할 수 있다는 뜻이겠죠. 어린 나이에 경험한 문화예술 활동은 사회성을 길러줄 뿐만 아니라 진로를 찾는 데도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금창호 기자입니다.
주선씨는 무대 음향감독을 목표로 대학에서 문화예술경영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. 이 꿈을 갖게 된 건 학창시절 꿈의 오케스트라 활동을 하면서부터입니다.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8년간 비올라를 연주하며 소심한 성격도 바뀌어갔습니다.
그냥 공무원 해야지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공연을 많이 다니고 뭐 이런저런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그냥 천천히 자연스럽게 머릿속에 자리 잡았던 것 같아요.
꿈의 오케스트라는 아동 청소년들이 합주를 통해 즐겁게 음악을 누리고 건강한 시민으로 자랄 수 있게 돕는 사업입니다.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이 지난 2010년부터 시작했는데 현재 전국 49개 오케스트라단에서 학생 2,700여 명이 활동하고 있습니다. 기초생활수급 가정이나 다문화 가정 자녀들도 많이 참여해 문화 격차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
일주일에 두 번씩 저희 문화재단이 마련한 연습실에서 연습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취약계층 아동들이 한 60%를 구성하고 있습니다.
단원들은 서로 다른 악기로 합을 맞추며 조화로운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합니다. 6년 동안 오케스트라 활동을 한 학생들을 살펴봤더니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갈등 상황을 원만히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향상됐습니다.
이 오케스트라라는 게 작은 사회와도 같거든요. 거의 40명이 넘는 단원들이 하나의 음악으로 같이 협심해가지고 음악을 만들어 나가는 거기 때문에 협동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.
음악교육으로 아동 청소년의 긍정적인 변화를 확인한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은 다른 예술교육으로 활동을 넓히고 있습니다. 올해 거점기관 20곳을 중심으로 꿈의 댄스팀을 만들어 무용을 통한 전인교육에도 힘을 쏟습니다. EBS뉴스 금창호입니다.